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캐디안이라는 오토데스크사의 오토캐드 디자인이라든가 명령어들을 거의 동일하게 만들어 놓은 국산 소프트웨어 캐드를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캐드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오토캐드를 소유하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고 없으신 분도 계실 테지만, 없는 분들을 위해서 캐디안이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오토캐드 연습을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 합니다. 일단은 네이버에서 캐디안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나오는 사이트 회사로 들어가시면 그곳에 다운로드 할 수 있는 경로가 나옵니다. 고객 지원을 들어가시면 평가판 제품 다운로드를 하실 수 있고요. 웹하드에서 직접 다운받는 방식이기 때문에 아이디랑 패스워드를 꼭 기억하시고 사이트로 넘어갑니다. 아이디랑 패스워드를 입력하신 후 로그인을 하시면 국내라고 돼 있는 부분으로 폴더로 넘어갑니다. 그곳에 보시면 가정용 무료판이 다운받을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고요. 실제 2020년 버전까지 나와 있지만 무료판이기 때문에 2010 버전으로 다운을 받게 됩니다. 2010 버전이라 하더라도 오토캐드를 익히는 데는 전혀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약간 불편한 부분은 있지만 어쨌든 이 파일을 컴퓨터에 저장을 해 두십니다. 어차피 계속 사용하시려면 30일에 한 번씩은 평가판이기 때문에 30일에 한 번씩은 다시 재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컴퓨터에 저장을 해 두시고 새로 업데이트가 아니라 새로 다시 까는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럴 때마다 환경 설정이라든가 그런 부분도 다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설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특별한 거 없고요. 계속 다음 다음 넥스트 넥스트 넘어가시면 설치가 자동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제 캐디안 프로그램이 설치가 다 완료가 됐습니다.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캐디안 가정용 무료 평가판을 다운받아서 실행을 했는데요. 사실 좀 조금 불편한 부분이 뭐냐면 이 창이 항상 뜹니다. 그리고 항상 확인을 눌러주셔야 합니다. 상기 사실을 인정하고 확인했습니다. 집에서만 쓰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거는 시작할 때 팁 표시를 제거를 하신 후에 닫기 버튼을 누릅니다. 여기 보시면 각종 도구 상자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거를 다 못 쓰실 거예요, 지금. 일단은 닫겠습니다. 필요 없는 것들을. 그리고 이런 도구 상자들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시는 습관을 들이시게 되면 빠른 작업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부분들은 빼고 필요한 부분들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삭제를 했고요. 이렇게 웬만한 툴들은 그냥 다 닫아버립니다. 쓸데가 없어요. 그러면 그만큼 더 화면이 넓어지는 효과가 나오고요. 자, 그리고 여기 상단의 메뉴 몇 가지 이제 툴바들도 보일 거고, 여기는 작업창이고요. 하단에 오토캐드나 캐디안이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하단입니다. Command line이라고 해서 저희가 입력하는 명령어들이 여기서 수행되는 과정들을 계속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명령어를 제가 아무거나 치겠습니다. 아무렇게나. 이거 지금 제가 잘못된 명령어를 쳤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오고요. 라인이라고 라인, 선을 긋는 방법을, 선을 긋는 명령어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어떤 상황에 있든 command line이 어떤 상황이든 모든 걸 다 끊고 새로운 명령어를 입력하고 싶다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든 ESC 키를 눌러주시면 얘는 항상 초기 상태로 넘어갑니다. 명령. 어떤 명령어든 받아들일 준비가 됐다라는 뜻이고요. 원하시는 명령을 이용해서 작업을 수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간단하게 환경 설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 설정 config. 아, 죄송합니다. 그 전에 라인을 한번 그려볼게요.
라인이라는 명령어를 입력을 합니다. 선을 긋는데 라인 치고 엔터. 그러면 첫 번째 점을 입력하세요. 화면 임의의 장소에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해서 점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든 제가 원하는 장소에다가 또 점을 지정을 하겠습니다. 이거를 끊기 위해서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면 메뉴가 나오죠. 여기서 엔터를 선택을 합니다. 그럼 끊어지죠. 지금은 이런데 이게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이 부분을 자동으로 마우스 버튼을 클릭했을 때 엔터라는 또 메뉴를 선택하지 않더라도 그냥 엔터키가 적용되게끔 환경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명령어는 config, C O N F I G 그리고 엔터. 이곳에 들어가셔서 각종 설정들을 변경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coughs> 표시 부분에 하단에 메뉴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오른쪽 클릭 사용자화, 지금 선택된 부분이 단축 메뉴, 단축 메뉴, 단축 메뉴 이렇게 남아 있는데 이거를 모두 제일 위쪽에 마지막 명령 반복, 그리고 제일 하단에는 엔터로 변경하겠습니다. 적용 닫기, 그리고 확인을 누릅니다. 자, 이제 라인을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LINE 엔터, 임의의 점을 입력하겠습니다. 이제 끊어볼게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합니다. 끊어졌죠? 자동으로. 네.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다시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그냥 클릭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첫 번째 점을 입력하세요. 라인 명령어가 수행이 됩니다. 라인 명령어가 수행이 됐습니다. 이게 무엇을 뜻하느냐? 저희가 환경 설정에서 한 일이 어떤 결과로 되돌아왔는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config 표시, 마지막 명령 반복, 편집 모드, 마지막 명령 반복, 그리고 명령 모드에서는 엔터. 이게 무엇을 뜻하냐면 라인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고 작업을 한번 했죠. 그리고 엔터를 치면, 그러니까 엔터가 아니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했습니다. 그러면 선이 끊어졌어요. 이제 명령이라고 해서 command line은 초기화 모드로 다시 되돌아가 있습니다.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방금 전에 실행했던 명령어가 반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제가 다시 config 하고 그냥 닫았습니다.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config가 자동으로 실행이 되는 겁니다. 바로 전 단계에서 사용했던 명령어가 고스란히 다시 실행이 되게 되는 거죠. 지금 이렇게 설정해 놓는 이유는 작업을 하는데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좀 더 캐드를 전문가처럼 빨리 이용하고 싶다. 그러면 설정을 지금 저와 똑같이 만들어 놓으시면 됩니다. 다른 게 편하신 분들은 그렇게 변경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작업을 빨리 하고 효율성 있게 작업하시려면 이렇게 설정을 하셔야 하고요. Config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십자선 선택 사이즈를 한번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크게, 크게. 제가 지금 마우스 이 십자선이 움직이는 중간에 네모난 박스가 보이시죠? 이 박스의 크기가 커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정도의 크기라면 굉장히 복잡한 도면들 사이에서 이 마우스가 움직일 때마다 도면하고 헷갈리게 됩니다. 점을 정확하게 찾기가 이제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엔 그래서 크기를 너무 작지도 않지만 너무 크지도 않게 선택에 들어가서 적당한 사이즈로, 이거는 자신이 보기 편한 사이즈로 하시면 됩니다. 변경을 합니다. 그러면 아까보다는 조금 더 도면하고의 간섭이 이제 거의 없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보기가 편합니다. 선택하기도 편하고. 자, 라인을 지워보겠습니다. 지금 라인을 그리는 방법을 익히셨고요. 지웁니다. Erase.
E R A S E 그리고 선택을 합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선택을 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지금 명령 실행 중에 있기 때문에 이건 엔터키로 작동이 됩니다. 아까 보셨죠? Config. 자, 선택을 하고 엔터를 쳤더니 삭제가 되죠. 다시 라인. 지금 라인을 그리는데 수평으로 그리고 싶은데 이게 너무 너무 힘듭니다. <laughs> 맞춰서 눈대중으로 한다고 이게 정확한 수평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F8키를 누릅니다. 라인 점을 하나 찍고 F8키를 눌러보겠습니다. 요렇게 내려온 상태에서 F8 적용. 수평 라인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수직, 수평, 수직. F8의 기능은 이렇게 수직과 수평 두 가지 모드로만 이제 그려질 수 있도록 마우스가 가는 그 정확한 지점이 아니라 수직이나 수평선만 그려지도록 도움을 주는 간단한 기능이 있는 키입니다. 라인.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라인 그리는 그리고 설정으로 작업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환경 설정을 해 놓은 겁니다. 간단하게 라인만 배우셨지만 다음 시간부터는 좌표계라든가 간단한 도형들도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까지 공부 열심히 해보시고 연습 많이 하십시오. 그럼 안녕히 계세요.